근데 우리 집에 식용유 없어?
식용유 없어. <laughs> 올리브유 있잖아.
그거 식용유 아니야? 올리브유는 음식 향이 바뀌어. 근데 올리브유 생각을 원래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식용유가 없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일부러 올리브유 넣은 거예요.
유튜브 동영상 틀어줘.
오늘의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불닭볶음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소고기, 불고기, 거리, 마늘, 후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빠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삐.
오늘은 5번째 불닭볶음면 요리이자 4번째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웍을 살짝 달궈주세요. 웍에 붙은 물방울이 없어졌죠? 올리브유 4분의 1컵 정도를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그 후에 어느 정도 열이 오르면 마늘 15알을 넣어줄 거예요. 마늘이 익도록 잘 섞어주시고요. 3, 4분 정도 쭉 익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소고기 150g을 먹기 좋게 잘라서 넣어줍니다. 소고기 익는 소리가 너무 좋죠? 이제 색깔이 변하고 맛있게 익게 되면 그 위에 후추를 한 스푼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티스푼 기준이에요. 그 다음 불닭볶음면 소스를 집어넣어줍니다. 잘 섞어주세요. 모든 재료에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면을 한번 익혀볼까요? 빈 냄비에 물 600g 먹어. 자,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면 라면 면을 집어넣어 줄 거예요. 면이 잘 잠기도록 눌러주시고요. 보글보글 끓어서 익히면 됩니다. 자, 다 익었으니 자리는 다시 원래대로. 자, 이제 다 익은 면을 물을 다 빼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잘 섞이게 비벼주시면 돼요. 물을 다 뺐기 때문에 볶음면처럼 될 거예요. 기름기가 많고 물기는 없는. 이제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엄청 맛있어 보이죠? 진짜 따봉이 절로 나오네요. 정말 맛있는 불닭볶음면 완성!
두구두구 탕, 두구두구 탕.
삐.
아니, 찍기도 전에 먼저 먹으면 어떡해.
냄새가 너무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
저도 한 번만 먹어보겠습니다. 젓가락 가지러 가는 거야?
어.
엄청 맛있지? 근데 이게 진짜 볶음면이야.
대박이다.
맛있어. 고기가 꼭 있어야 돼.
고기 잘 어울리지. 근데 우리 집에 식용유 없어?
올리브유 있잖아.
그거 식용유 아니야? 올리브유는 음식 향이 바뀌어.
올리브유 있으면 됐지 뭐.
여러분, 식용유가 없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일부러 올리브유 넣은 거예요.
식용유 없어.
<laughs> 근데 올리브유 생각을 원래 하고 있었는데.
앞서서 나 막 썼는데?
진짜, 진짜 맛있다. 우리는 요만큼 남았지만 먹는 거에 집중할게요. 안녕.
이거 남았는데?
우리가 남았는데?